다음 달 개최되는 부산 ITU 전권회의에 에볼라 발병국의 참여 신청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외교적인 결례만을 따지며 정부가 사실상 수수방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송준우 기자입니다.
부산 ITU 전권회의 참가 신청은 개인이나 단체가 직접 스위스 ITU 본부에 하고 있습니다. 저희 KNN이 단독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24일까지 에볼라 발병 6개국 신청자는 모두 161명입니다. 지난 18일 이후 불과 일주일 만에 28명이 더 늘었습니다. 세계가 에볼라 바이러스 확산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지만 우리 정부의 입장은 사실상 가만히 있으랍니다.
부정적인 게 퍼지면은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건 사실이잖아요. 부산의 큰 축제가 될 거를 찬물을 끼얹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우리 정부와는 달리 인도는 올해 말 인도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인도 아프리카 50개국 정상회의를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에볼라 출혈열의 인도 유입을 우려해서입니다. 지난 8월 중국 난징에서 열렸던 하계 유스올림픽 대회에서도 에볼라 발병국들의 참가가 자진 취소된 사례가 있습니다. 각국 정부들의 자국민 안전 최우선 정책에 따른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뭐 연기를 한다든지 발병국 국가의 입국을 금지한다든지 아니면 좀 참가 신청을 좀 취소해 달라든지 그런 외교적인 노력이.
부산 ITU 전권회의가 불과 20일 남짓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안전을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에볼라 발병국에 대한 외교적 결례 운운하며 ITU 부산 대회를 이대로 강행하려는 정부의 태도는 부산 시민과 국민의 안전에 대한 심각한 결례가 되고 있습니다. KNN 송준우입니다.